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이 정도 뭐 느낌 박자로 가면 되겠네. 눈 감, <clears throat> 눈 감, 눈 감, 눈 감으면 온 가슴에, 눈 감으면 온 가슴에. 자, 조금 원래 안 되시죠. 자, 가봅시다 이제. 눈 감으면 온 가슴에. 시작.
눈 감으면 온 가슴에
누워버리는 슬픔.
누워버리는 슬픔.
자, 여기까지. 시작.
눈 감으면 온 가슴에 누워버리는 슬픔.
하긴 한 거예요. 음. 자, 배, 배가 힘이 없는 노래가 있습니까? 배가 힘, 배가 힘이 있어야 돼요. 그 힘이 안으로 갖고 들어간다, 이게 노래가. 이렇게 눈 감으면 온 가슴에 누워버리는 슬픔. 이딴 식으로 그럼 쓰겠어? 우아하게. 눈 감으면 온 가슴에 안으로 갖고 시작.
눈 감으면 온 가슴에 누워버리는 슬픔.
누워버린 슬픔 해야지. 시작.
누워버리는 슬픔.
누 힘을 갖고 와라니. 힘을. 누워.